쓰리룸에 욕실 두 개, 발코니, 작은 테라스 구성에 삼십이 평형 포베이 구조의 아파트입니다. 서해선 원종역과 칠 호선 부천종합운동장역 이용하시기 좋고요. 초중고도 삼 분에서 칠 분 거리에 있습니다. 홈플러스와 재래시장도 집 앞에 있어 주부님들 편하실 것 같고요. 여월공원과 베르네 천도 가까이에 있어 산책하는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주차도 백 퍼센트 자주식으로 되어 있고요. 모든 세대가 이렇게 막힘이 없는 집입니다. 그럼 오늘의 집 한번 만나보실게요. 여월동 아파트 실내 모습입니다. 폴리싱 타일로 바닥 시공되어 있어요. 일괄 소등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이곳 팬트리 안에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에 신발장이 갖춰져 있고요. 신발장이 좀 부족하다 싶으시면 이 옆에 공간에다가 신발장 추가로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안쪽으로 굉장히 깊습니다. 네, 넉넉한 공간 나와줍니다. 내부로 들어가시기 전에 흰색 프레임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갖추고 있고요. 정면에 템바보드로 멋스럽게 해놨어요. 따뜻한 느낌이 드는 집이네요. 자, 우측으로는 안방이 있고요. 좌측으로는 가족 공용 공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작은 복도를 지나서 가보면 밝은 거실이 나오는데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거실 이렇게 폭을 한번 볼게요. 약 사 미터가량 되는 폭으로 굉장히 넉넉하고요. 자, 이쪽에 소파 월입니다. 사이즈가 한 열두 자 사이즈 정도는 돼 보이고요. 오 인용 카우치 소파도 가능할 공간입니다. 자, 반대쪽으로 아트월입니다. 복도 쪽이랑 마찬가지로 템바보드 시공했고요. 꽤 아늑해 보이죠? 어, 굉장히 이쁘죠? 하단부에 콘센트하고 랜선 단자함은 이쪽과 반대편 이쪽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어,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위치를 양쪽에 바꾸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천정 메인등 있고요. 주변에 간접 조명 되어 있고 엘이디 등 여러 개 산개해 놓았어요.
자, 거실 시스템 에어컨 엘지 제품 들어가 있고요. 창호는 영림 프라임 샤시로 시공했습니다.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요 상단만 문 열 수 있게 되어 있고요. 하단부는 고정창으로 되어 있어요. 개방감 굉장히 좋죠. 시야가 아주 뻥 트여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주방 보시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디귿자 구조의 싱크대하고 아일랜드 식탁을 두었고요. 상부장하고 하부장 무광의 그레이톤으로 굉장히 이제 모던한 느낌을 주죠. 냉장고 두 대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위로는 추가로 수납 공간 어, 마련해 놓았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린나이 제품이고요. 하이, 하이브리드 레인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어, 가스레인지하고 하이라이트 레인지 같이 쓸 수 있게 해놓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위로 어, 후드 하치 제품으로 시공해 드렸습니다. 자, 고리, 조리 공간 이렇게 나와 있고 백조 싱크볼 시공해 놓았습니다. 간접 조명도 은은하게 예쁘죠? 자, 식탁 하단부에 전기밥솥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다리를 안으로 넣을 수 있게 레그룸 공간도 충분하게 뽑아놨습니다. 자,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안방이 정말 넓습니다. 이렇게 카메라에 한 번에 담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커요. 소리가 울릴 정도인데요. 대략적으로 열다섯 자 이상 나오는 사이즈인데요. 어, 이 방에 뭐가 들어갈지 고민할 게 아니라 이 방을 뭘로 채울까 그런 고민하게 하는 그런 큰 방입니다. 안방 생활 주로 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자, 안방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빌트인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아주 시원시원하네요. 부부 욕실입니다. 기본적으로 정사각형 구조로 이렇게 뽑았고요. 널찍한 무광 타일 시공했습니다. 선반형으로 이렇게 된 해바라기 샤워기 수전 세트 안방 욕실에도 갖춰놨습니다. 자, 수납장, 양변기, 거울과 세면대까지 모두 간섭 없이 쓸 수 있게 아주 잘 해놨습니다.
안방 연결되어 있는 대피 공간이에요. 이렇게 뭐 잔짐 같은 거 조그맣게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번 방으로 가볼게요. 복도로 지나 이 번 방입니다. 어, 이 번 방도 안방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굉장히 커요. 다른 현장 대비해서는 굉장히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크게 나와 있는데 대략적으로 재보니까 열 자 이상은 나오는 방이에요. 침대랑 책상, 옷장 충분히 놓을 수 있고요. 환기창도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바로 옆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어, 세 번째 방까지도 크네요. 열 자 이상 나올 것 같고요. 가구, 가전 놓고 쓰시는데 무리 없어 보입니다. 어, 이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요. 상단에 빌트인 되어 있고 이 집에 총 세 대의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방에는 굉장히 큰 발코니가 장점인데요. 그냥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폭도 굉장히 넓고 안으로도 굉장히 깊숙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보일러 시공되어 있고 수전 갖추고 있어요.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워시타워식으로 놓으셔도 충분할 것 같고 옆으로 놓으셔도 공간이 충분합니다. 남는 공간도 있어서 잔짐도 여러 개 놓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외부로는 크게 개방감 있는 통창으로 되어 있고, 어, 실외기가 바깥에 있죠. 이렇게 테라스로 나가는 문이기도 하고요. 이쪽에 이렇게 문이 또 있습니다. 양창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그런 집입니다. 그런 방입니다. 이렇게 돌아서 다음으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널찍한 타일로 관리하기 좋겠고요. 선반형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가 있고, 어, 슬라이딩 도어로 된 거울 수납장 크게 들어가 있고 젠다이 선반, 양변기, 세면대 잘 갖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부 영상 보여드렸는데요. 포베이 구조 모두 개방감이 굉장히 좋았고요. 생활 인프라도 아주 좋은 그런 지역이라, 어, 모든 세대한테 추천해드릴 만한 그런 집이고, 아직 잔여 세대 중에 고층이 남아있다고 하니까 전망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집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